하늘에서 뚝 떨어진 변신형 로봇과도 같은 신차가 천만 원대란 소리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마존 창업자 백만장자 반열에 오른 제프 베이조스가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거머쥔 미래차 시장 주도권을 빼앗기 위해 리비안을 성공시킨 뒤 두 번째로 선보일 미래차, 거기에 K배터리를 넣고 도전장을 내민 가운데 랜드로버를 닮은 이 차 참신함을 넘어 지금껏 본 적 없는 미친 시도를 통해 미국에서 사전계약 사 주 만에 십오만 대를 돌파, 아주 난리가 났는데요. 차가 얼마나 좋은지 빌 게이츠까지 호시탐탐 이 기업을 눈여겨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차는 그동안 각종 옵션질로 차량 가격을 차올렸던 기업들에게 경종을 울리듯 파격적인 가격을 위해 작은 계기판도 공조 디스플레이도 스피커도 빼버렸죠. 자기가 원하는 컬러와 조합을 통해 차량의 앞모습과 실내 인테리어, 가죽의 재질, 각종 배지와 스티커 등 광적인 커스텀 유닛이 가능한데 가격이 너무 싼 지바겐 스타일의 초가성비 에스유브이랄까요? 남자라면 한 번쯤 꿈꿔왔을 어렸을 적 바로 그것을 명확하게 꿰뚫는 레트로 감성도 가득하고 생산 역시 미국의 중심부 디트로이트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정말 갖고 싶게 만드는데요. 자, 과연 이 차는 어떤 차인지 디자인, 제원, 가격과 출시일 빠르게 살펴보시죠. 오늘도 준비되셨다면 Let's get it!
여러분, 나라의 소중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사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씨에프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까지. 이사 청소도 유명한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신차를 살 때 토악질 나오는 현대차 옵션질에 너덜너덜해진 기분 다들 한 번씩들 갖고 계시죠? 대부분 자동차 브랜드들이 옵션을 통해 가격을 올리고 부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펼치는 바람에 엠원 소비자 지갑만 필요 이상으로 가벼워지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더 좋은 차가 아니라 그냥 비싼 차를 소비하게 만들어 왔던 거죠. 그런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기 위해 백만장자 아마존 씨이오가 뛰어들어 역사상 가장 합리적인 모델이 드디어 출시되었고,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이 미국에서 최근 핫한 슬레이트 오토라는 것입니다. 군 남겨주시면 참 반가울 것 같습니다.
아니, 언제까지 알아봐야 돼? 이제 못하겠다.
여기요, 아직도 올오토를 모르세요? 고객 맞춤 비교 견적부터 프리미엄 신차 패키지, 게다가 타던 내차 파기까지 한 곳에서 해결하세요. 프리미엄 틴팅, 피피에프, 가죽 코팅, 유리막 코팅, 발수 코팅.
이거 다 해준다고?
미쳤다! 말로만 최저가라 하는 업체와는 다릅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 올오토가 정답입니다.
끝!